안녕하세요. 리본공룡리리입니다. 어, 곱창밴드를 잠깐 소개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음, 제가 이렇게 만들었던 십칠 번 영상에서와 같은 방법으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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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가지 디자인과 여러가지 원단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십칠 번 영상에서 보신 그 방법으로 만든 곱창 밴드들인데요. 이렇게 폭을 좁게 해서 같은 방법으로 만든 곱창 밴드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올렸던 같은 디자인이고 같은 모양이지만 방법을 달리해서 만든 이 곱창 밴드도 있습니다. 어, 두 가지 영상이 만드는 방법은 살짝 다르지만 어, 완성됐을 때 모양은 똑같다는 거, 똑같다는 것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가 아직 영상은 올리지 않았는데 이렇게 안에서 원통형으로 이렇게 말려서 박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양쪽을 접어서 이렇게 서로 맞물린 상태에서 어, 겉에서 이렇게 상침으로 박아주는 이런 방법으로 만드는 곱창 밴드 영상도 금방 올리려고 합니다. 조만간 올리려고 해요. 자, 이렇게 제가 곱창 밴드 여러가지 만든 것을 보여드리고자 영상 찍어봅니다. 예쁘죠? 제가 어, 몇 분께 선물도 드리고 또 판매도 해서 지금은 이렇게 있지만 어, 이렇게 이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해서 굉장히 많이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어, 이렇게 상침해서 박는 또 아주 간단한 방법의 영상도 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앞으로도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